창세기 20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멘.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삶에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서 범하는 것, 어떤 것 있으십니까? 요즘 많이 날씨가 시원해졌지요. 어제는 낮에도 와, 이제 가을이 정말 왔구나 라고 할 정도로 참 시원한 날씨였습니다. 이제 여름에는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을 살짝 틀어놓고 잠에 들었었는데 가을이 되니 이제 밤이 시원해져서 에어컨을 끄고 창문을 조금 열어두고 잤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너무 추운 거예요. 무슨 겨울인 것 마냥. 분명히 잘 때는 적당히 시원한 온도였는데 아침에는 너무 추웠습니다. 이제 어머니께서 창문 열고 자는 건 좀 심하지 않니? <laughs> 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셔서 이제 창문을 좀 닫아야 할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있었습니다. 그러고 다음날 씻고 나왔는데 이제 자려고 하는데 어제보다 더 더운 거예요. 그래서 <laughs> 감히 이 가을에 에어컨을 <laughs> 틀었습니다. 에어컨을 틀고 선풍기까지 틀어놓고선 열이 좀 식으면 끄고 자자라고 했는데 열이 식음과 동시에 잠이 들어버린 거예요, 제가. <laughs> 그래서 아침에 이제 또 잔소리를 한번 듣고 그 다음날 여지없이 또 창문을 열고 <laughs> 제가 잤습니다.
매번 똑같이 꾸중을 듣지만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목 상태가 조금 좋지 않지요. 오늘은 꼭 문을 닫고 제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반복해서 하는 실수가 우리의 삶에 사소한 것이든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것이든 존재합니다. 제가 중학교 시절에 가장 싫어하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은 중간고사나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서 듣는 첫 번째 수업. 네, 짐작이 가시죠? 왜일지. 네. 특히 과학 시간이 정말 싫었는데요. 왜 그랬냐면 과학 선생님께서 틀린 문제 10번씩 노트에 적어서 풀이까지 적어서 검사 맡아라. 그거 안 하면 이제 한 번에 한 대씩 맞았던 그런 <laughs> 좀 비인격적인 상황이 있었었는데, 그걸 이제 틀린 문제를 정리하는데 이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저는 <laughs> 과학을 너무 안 좋아했어서 5개만 틀려도 50번을 써야 되는데 그 이상을 쓴 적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문제 풀이를 하면서 사실 오답노트가 내 머릿속에 다시 정리하자라는 개념인데 거의 깜지 쓰듯이 이제 오답노트를 써 내려가는 겁니다. 간신히 숙제는 해서 냈지만 제 머릿속에는 문제가 남아 있었을까요? 안 남아 있죠. 그 오답노트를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조금 복습이라도 한다면 제 머릿속에 남아 있을 텐데 그 오답노트가 이제 꼴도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숙제만 검사 맡으면 뭐 됐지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팽개쳐 놓으니까 다 나중에 똑같은 문제를 또 틀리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또 실수에 실수를 거듭하는 것이지요. 제가 이제 자주 말씀드리는 제 친구 중에 이제 최윤땡이라는 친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 이제 예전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술을 먹어요. 근데 저는 이제 친구 만나야 되니까 가서 그 친구 먹을 때 전 이야기 들어주고 또 취하면 집에 데려다주고 <laughs> 이렇게 이제 반복했는데 그 친구가 다음날 아침에 꼭 전화 와서 하는 이야기가 내가 다시는 술을 먹지 않겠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또 술 먹으면 나를 개라고 <laughs> 불러도 좋다. 근데 며칠 지나서 또 만나면 여전히 개가 <laughs> 되어 있는 제 친구. 또 그렇게 해서 실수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역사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역사를 알아야지만이 과거에 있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독일의 헤겔이라는 철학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은 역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 저와 같은 한 개인도 그리고 가정도 사회와 집단, 국가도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경을 두 단어로 정리하면 여러분 무슨 단어와 무슨 단어를 꼽으시겠습니까? 공의와 사랑입니다. 공의는 무엇인가요? 옳고 그름입니다. 이렇게 하면 상을 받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기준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기준이 세상에 없었다고 한다면 아마 이 세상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은 무엇일까요? 포용하고 용서하고 용납해 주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에 과연 사람을 자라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공의일까요? 사랑일까요? 네, 사랑입니다. 만약에 공의가 사람을 자라게 한다, 아이를 성장시키게 한다라고 하면 아이는 경찰 아저씨가 키우는 것이 가장 마땅하겠지요. 잘잘못이 있을 때 판사 아저씨 앞에 서서 너 이거 잘못했지, 저거 잘못했으니까 감옥에 3초 있다가 나와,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 아이들이 잘 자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공의로 아이들을 키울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아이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누구입니까? 어머니입니다. 무조건 엄마입니다. 아빠도 필요하지만 그래도 엄마가 더 필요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어머니가 있어야 아이들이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어머니의 사랑과 은혜를 풍족하게 누리다 보니까 착각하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엄마는 속이기가 쉽다라는 착각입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엄마 속이면서 컴퓨터 게임 하다가 걸렸었다. 저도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머니에게 컴퓨터 게임 조금만 했다라고 나름대로 그럴싸한 거짓말을 한 것이죠. 그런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어머니에게 거짓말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한 때가 있었습니다. 어떤 때냐면 어머니의 한 모습을 보았는데요. 저에게는 그렇게 잘 속아주시던 어머니, 그런데 아버지에게는 절대 속지 않으시는 모습을 제가 어느 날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라, 이상하다. 아버지의 말씀이 더 그럴싸하고 내게 형편없는 거짓말인데 왜 내 거짓말은 통하는 것이지? 그때 깨달은 겁니다. 엄마는 지금까지 내게 속은 척 해주셨던 거구나. 못 쌓겠습니다. 그 뒤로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에 항복해서 이제는 내가 어떠한 이야기를 드려야, 어떠한 행동을 보여야 부모님께서 기뻐하실까, 그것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데에 조금 이르게 되었습니다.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살짝 철이 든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하나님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속아주십니다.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용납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셨다는 사실은 까먹고 세상이 우리를 용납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집중합니다. 내 경쟁자들, 나의 대적자들은 언제나 내가 실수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TV 프로그램 보아도 정말 모든 예능이 서바이벌이 주제입니다. 생존, 누군가 죽어야만 내가 살 수 있는. 저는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보고 있으면 제가 탈락하는 기분이에요. 합격했을 때는 안도감이 있는데 탈락할 때마다 이제 제가 마음이 철렁철렁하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우리가 작년, 재작년인가요? 나는 동원이도 좋고 임영웅도 좋은데 왜 다 떨어뜨리고 임영웅만 우승을 해야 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예능 프로그램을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의심 없이 세상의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생각에 자리 잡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실패하면 끝이다, 지면 죽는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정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실패하면 안 돼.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야. 실패하면 끝이야, 탈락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은혜가 있는 한 너는 죽지 않는다. 죄로 인하여 전적인 무능함에 빠져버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실수한다고 죽지 않아. 괜찮아. 우리가 어떠한 환난을 당하고 어떠한 실패를 경험하고 낙심과 좌절과 절망과 상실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떼어낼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5절로 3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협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그렇다면 이제 우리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거의 처음 교회에 나왔다면 먼저 알게 되는 인물 10명 안에 꼽히는 인물이죠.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으로 인식되어 있으신가요?
가장 유명한 별명이 무엇이죠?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라는 이름입니다. 자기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칠 수 있을 만큼 놀라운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 그런데 그가 처음부터 그랬는가 우리가 살펴볼 때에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 그도 역시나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저지르는 인생이었습니다. 성경은 성경 속에 등장하는 어떠한 인물들에 대해서 미화하거나 또는 비하하지 않습니다. 각 인물들 간의 다양한 개성과 또 그들의 행적들을 있는 그대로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 결과 성경은 어떤 한 인물에 대하여 그 인물이 동시에 가지고 있는 선과 악, 진실과 거짓, 용기와 비겁함 등등 양면적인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낼 때가 있는데요. 특히 어떠한 한 인물에 대해서 많은 양의 분량을 할애하여 기록하고 있을 때 우리가 이 현상을 더욱 잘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 등장하는 4명의 족장들의 이야기가 그렇고, 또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사들, 또 모세, 더 나아가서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이스라엘의 왕들, 신약시대의 베드로와 여러 사도들도 그에 해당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가 99세 되던 해에 범하였던 그 신앙의 해이함, 그리고 그로 인하여 드러났던 자신 내면에 있던 비겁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주 치욕적인 사건이 아브라함에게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무슨 이유인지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아브라함이 자신의 눈앞에 있는 위기를 모면하려고 블레셋 땅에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아내를 빼앗기게 되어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당시 족장이었습니다. 부유한 사람이에요. 자기 밑에 종들도 있고 양과 염소들, 나름대로 사람들이 볼 때 오, 그래도 성공했네 라고 할 정도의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래 봐야 족장이지 도시 국가 왕 앞에서는 그냥 작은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 왕이 아브라함에게 묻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러니 아내가 아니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한 것이지요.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발적으로 거짓말을 한 것일까? 그렇지 않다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당시 시대적인 또 문화적인 상황을 보니까 도시 국가의 통치자는 자신의 국가에 타국의 사람이 방문했을지라도 마음에 들면 그 사람을 후궁으로 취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분명 알았겠지요. 가면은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자기 혼자 생각했던 것뿐만 아니라 아내와도 어찌 보면 상의했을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까지 해보았습니다. 만약 내가 내 아내라고 하면 나를 죽이고 내 아내를 데려가겠지. 근데 내가 누이라고 하면 데려는 가겠지만 일단 내가 살 수 있으니 그 다음에 아내를 구해와야겠다. 이런 협의를 했을지 또 모르겠습니다. 어찌 보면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사라에게 쳤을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죽어야겠어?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거죠. 어차피 당신을 데려가려면 뭐 어떻게든 데려갈 텐데 내가 살아서 구하러 가면 되지. 나 죽고 가면 끝이야. 이렇게 이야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아내 사라를 보내고 그날 밤 아브라함은 요즘 말로 하면 이불킥이죠. 이불킥. 그것을 넘어서 너무 분하고 수치스러워서 아마 아브라함이 동탄에 살았더라면 이 호수공원을 밤새도록 소리 지르면서 뛰어다니지 않았을까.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치욕스러운 마음에. 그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누구를 찾아가시죠? 네, 아비멜렉을 찾아가세요. 정말 신기하죠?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아브라함인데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찾아가십니다. 오늘 본문 7절과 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남편이 있는 자이다. 안 그러면 너와 내게 속한 사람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아비멜렉 입장이었다고 생각해 볼까요? 얼마나 억울해요. 그렇죠? 우리 사기당한 거잖아요. 아비멜렉 입장에서는. 요즘 세상이었다면 이 문제는 정말 심각한 사기죄입니다. 사고는 아브라함이 쳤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을 찾아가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왜 위대하다라고 제가 생각하게 되었냐면 아브라함이 이 일을 범한 것이 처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 12장에서도 아브라함은 똑같이 행동합니다. 애굽에서 자기의 누이입니다라고 아내를 소개합니다. 역시나 아내를 빼앗겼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아니라 애굽의 왕을 찾아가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때의 경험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면, 그때의 경험이 기억되었다면 아브라함이 이번에는 이렇게 행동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심지어 그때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막 시작하던 갓난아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이미 소명을 받고 사명자로서 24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뒤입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잘못을 저질렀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이번에는 하나님이 아비멜렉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저번에 이렇게 이렇게 해줬는데 너가 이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하면 어떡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히려 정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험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아브라함은 제 아내입니다. 저를 죽이세요 라고 이야기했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관심 없습니다. 그냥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라고 이야기할 줄 우리가 어떻게 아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셔서 또 너야? 너 지난번에도 그랬지. 잊었어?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몇 번을 이야기하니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내가 너를 통해 믿음의 조상 삼겠다고 했는데 너 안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고 계십니다. 제가 어머니의 사랑을 가장 크게 느꼈을 때가 언제냐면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고 어머니도 그걸 알게 된 상황. 제가 집에 갔어요. 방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무언가 이제 혼나거나 잔소리를 듣거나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냥 묵묵히 나와서 밥 먹어라 라고 하실 때, 그때 저는 어머니의 사랑을 가장 크게 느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길이 길이 참으셨다라는 것을 이 아브라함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아브라함이 어마어마한 믿음의 성장을 경험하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알 수 있냐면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자신의 목숨만을 건지기에 급급했던 아브라함이 그가 자신이 100세에 얻은 그 귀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쳐라라고 말씀하시니까 조금의 거짓말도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하나님께 바치리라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그가 그 사건을 통하여 얼마나 큰 믿음의 성장을 경험했는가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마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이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내가 실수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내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할지라도, 혹은 내가 잘못한 선택을 할지라도 은혜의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들고 있는 한 나는 죽지 않는다.
아브라함이 무슨 방법이 있어서 아들을 당당히 끌고 모리아산으로 이끌어 갔겠습니까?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자신의 모든 실수를 용납하시고 책임지시고 또다시 자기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시고 그를 귀히 여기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 듣게 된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노라. 이제는 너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잘 알겠다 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로, 그리고 지금 이 세대까지 이르러 믿음의 조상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보다 더하면 더했지 여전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대비하고 생각해도 똑같이 실수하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하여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단적으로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인간 스스로의 생각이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렸던 아브라함조차 이러한 연약함을 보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의 명철, 우리의 경험을 다 내려놓으십시다. 우리의 힘으로 노력하고 노력해봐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어쩔 수 없는 우리입니다. 우리의 실수에 손가락질하는 세상의 소리도 이제 무시하십시오. 오직 우리를 사랑하셔서 끝까지 참으시며 똑같은 실수를 범하더라도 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에 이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